네, 엠피리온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할게요. 아, 오늘도 그냥 계속 제 비행기, 제 배, 제 전함 이거 만들 겁니다. 아, 경친 좋아. 어디를 만들어야 될지 먼저 봐야죠. 야, 이거, 이거 가지고 안 되겠다. 내 비행기를 타고, 어? 내 비행기 어디 갖다 놨죠? <laughs> 또 찾는다. 또 찾는다, 이 망할 놈. 이런 놈이 선장이니 이런 배를 타고 있는 직원들은 도대체 기분이 어떨까? 선장님 또 까먹었는데. 선장님 저거 봐. 또 자기 배 어디 놔뒀는지 찾고 있는 거 봐. 하여튼 우리 선장님. 어? 농사. 게다가 자기가 뭐 하던 거 까먹고 다른 거 해. 배 찾으러 나간 사람이 농사 짓고 있어. <laughs> 나 이거 참나. 야, 농사가 잘 됐는데. 농사가 겁나 잘 됐어요. 응? 예언 적중 무슨 역, 무슨, 어, 언제 무슨 예언을 했는데 또. 아, 그리고 참 이 얘기 해야 된다. 어, 스파이스 바뀌었네. 바뀌었어요. 이 얘기 해야 돼요. 어, 엠피리온이 어제 버전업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어제 제가 방송 끝나고 어, 짜투리 시간에 얘기하면서 잠깐 들어와서 봤거든요. 봤는데 오미님이 그러셨어요. 아이콘들이 바뀌었다고. 진짜 바뀌었습니다. 여기 보면 이게 물 주전자가 바뀌었어요. 이거 꼭 그 자바라 물통 기억나십니까? 자바라 물통인데 이런 정말 미래적인 디자인의 그런 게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아이콘들이 다 바뀌었는데 총알도 많이 바뀌었어요. 여기 보면 총알 모양이 지금 이게 샷건 총알이거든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laughs> 모양, 모양이 좀 어, 어우 야 좀 되는데 하여튼 총알도 바뀌었고요. 이런 것들 디자인들이 다 바뀌었습니다. 이쁘게 바뀌었어요. 예전 걸 하는 사람들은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일 큰 바뀜, 와, 저는 이 바뀜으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뭐냐면 바로 붕대입니다. <laughs> 붕대가 그전까지만 해도 어, 덕테이프였거든요. 누구한테 물어봐도 그건 덕테이프라고 그러지 붕대라고 안 할 그런 디자인이었는데, 예, 이제 제법 붕대처럼 바뀌었어요. 아마 전 세계에서 엠피리온 팬들이 말이 많았을 겁니다. 도대체 이게 붕대냐 덕테이프냐.
그래가지고 많이 바뀌었습니다. 모터도 바뀌었네. Flux coil은 그대로입니다. Optical fiber도 바뀌었고요. 이거 그냥 선 둘둘 말아놓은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었거든. 근데 이제 제법 무슨 전선처럼 보이네요. 그거고. 그 다음에 컴퓨터. 이게, 이게 컴퓨터인데 이것도 바뀌었고요. 어, 에너지 매트릭스, 이 뭐 어디에 어디다가 써먹는 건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것도 바뀌었습니다. 그렇게 업데이트가 있었고요. 그거 말고도 다른 업데이트가 하나 있는데, 그거는 어, 멀리 있는 건물은 메모리에서 지운다. 메모리 로딩에서 삭제를 한다. 그리고 가까이 오면 다시 메모리 올린다 하는 그런 업데이트가 있는데, 그게 어, 뭐가 좋냐면 메모리 여유가 좀 적은, 사, 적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좋아요. 아무래도 메모리 용량이 많아야 표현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이었는데 쓸데없는 거, 눈에 안 보이는 그런 거를 좀 지움으로 인해 가지고 메모리가 활용성이 좀 높아졌겠죠. 다이나믹, 다이나믹하게 그거를 unload 한다 그래가지고 D 뭐 무식이라고 이름을 지어놨던데 하여튼 그런 것도 바뀌었습니다. 저사양 컴퓨터에서도 조금 원활하게 게임을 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만 아직 뭐 잘 모르겠어요. 그럼 다시 게임으로 돌아와서 여기 선장님이 어, 비행기를 어딘가, 어딘가에 놔뒀는데 그 비행기를 지금 못 찾고 있죠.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나도. 내가 선장이지. <laughs> 아, 맞다. 내가 선장이지. 여기 꼭대기에 놔뒀나? 불 켜자. 여기 있다. <laughs> 어떻습니까? 제 기억력. 끝내주죠. 어? 아, 나 이거 시동 켜놓고 갔구나. 아, 비행기 시동을 켜놓고 가는 바람에 연료를 다 썼습니다. 캐행, 이런. 모두 채우기. 내가 가지고 있는 연료도 없네요. <laughs> 연료는 연료대로 다 써먹고 내가 가지고 있는 연료는 없고. 보자. 그러면 연료가 있어야 되는데. 화물상자. 응? 이거 뭐야? 잠깐만요. 우리 비행기에 와가지고 누가 이거 건드렸습니까? 자수하세요. 앨리스 스케어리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나 이렇게 분류 잘해놓고 이름 잘 붙여놓은 적이 없어요. 누굽니까 이렇게 해놓은 거. 어쩐지 아까 내 상자에 <laughs> 이제 기억났다. 이제 기억났다. 그걸 눈치를 못 채고 가만히 봐. 나 아까 그 뭐야 이거 우리 건축가 옆에 있는 상자 있지 않습니까? 그 상자를 열었더니 뭐가 내가 넣어놓은 거하고 좀 뭐가 바뀌었어요. 어, 이상하다. 그때 내가 든 생각이 그거야. 어? 업데이트를 하면서 여기 있던 물건들이 좀 사라졌나?
여기 왜 물건들이 이렇게 없지? 여기 굉장히 복잡했는데 이 생각이 진짜 한 영 점 오 초 들었거든. 들었는데 하고 있던 말이 있어가지고 그냥 그대로 놔두고 들고 있는 것도 밀어 넣어놓고, 밀어넣기 신공하시죠. 밀어 넣어놓고 그렇고 그냥 계속 진행을 했거든. 근데 이제 알겠다. 이제 알겠다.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정리돼 있잖아. 이거 <laughs> 이거 엠피리온이 가지고 있는 자동, 자동 아닙니다. 자동 아니에요. 누군가 와가지고 분명히 이거 정리를 해놓고 갔어요. 게다가 나는 박스를 이렇게 많이 만든 적도 없는데 박스가 많아졌거든. 누군가가 정리를 해놓고 갔다는 얘기죠. 뭐 우리 서버에 그 누군가라고 해봐야 몇 명 안 됩니다. 두 사람밖에 없거든요. 두 사람밖에 없는데 아마도, 아마도 아이조미님이 정리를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네요. 연료다. 어? 연료가 많이 없다? <laughs> 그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정리해 놓은 거, 어, 잘 쓸게요. 얼마나 갈지 모르겠습니다. 한 사흘 가려나? 모두 채우기. 이야, 그렇구만. 딱 정리가 돼 있네. 잠깐만, 이거, 이거 옵션이, 옵션이 다시 그거 됐어요. 리셋됐다, 옵션이. 나 이거 분명히 비행기 기체 바로 하는 거를 키보드를 바꿔놨거든요. 컨트롤에서. 자동 회전 이걸 내가 바꿔놨다고. 이게 원래 오 키거든요. 어? 아, 여기 마우스가 있구나. 자동 회전 이거를 이거 왜 안 먹어? Left, right, left mouse button, 기본 액션, 툴바 깨짐. 이거는 지워. 이거는 지우고, 자동 회전을 자동 회전을 그렇지, 마우스 버튼 삼 번 요렇게 지정을 해놨었거든요, 내가. 근데 이것도 리셋이 돼버렸네. 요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비행기가 이렇게 기울어졌을 때 자동 회전을 누르면 이렇게 바로 되거든요, 비행기가. 근데 이게 O 버튼이 좀 누르기가 힘들어요, 멀리 있다 보니까. 그래서 내가 마우스 가운데 버튼으로, 원래 마우스 가운데 버튼이 밑에 툴바가 사라졌다 나타났다는 그건데, 그거를 그냥 포기해버리고 그걸로 바꿨거든. 어쨌든 여기서 이제 내가 오늘 공사를 해야 될 부분이 앞쪽에 이 부분이 조금 뭐라 그래야 돼? 그 약해 보여요. 게다가 이 비행기가 지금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옮겨져 가가 있어 가지고 뒤쪽을 좀 무겁게 만들어 줘야 되거든. 그래서 무게중심 균형 맞추고 앞쪽에 여기 공사 좀 하고 그거 하겠습니다. 네. 여기다가 착륙. 근데 왜 하필이면 또 밤이 돼버렸냐? 어? 차라리 앞을 떼자고요. 무게중심 맞추는 거? 앞에, 앞이 너무 기나? 아, 나 좋은데. 이거 공격할 때 유용하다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그냥 적 기지 앞에다가 대가리만 밀어 넣어 놓으면 얘들이 알아서 공격하다가 죽는 거. 난 그런 시나리오로 돼 있잖아. 앞이 길어야 돼요. 공격력을 위해서. 내가 총에 안 맞기 위해서. 하도 많이 죽어서 죽기 싫어. 안 죽어야 돼요. 이제 죽는 것도 싫어요. 일단 센터 부분에서 아, 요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앞쪽에 삼각형, 뒤에서 공크라님 어서오세요. 뒤쪽에 삼십 도, 앞쪽에, 아니야, 앞쪽에 삼십 도, 앞쪽으로 삼십 도, 뒤쪽으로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삼십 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그냥 사십오 도. 블럭, 블럭이었군요. 작업을 하려고 해도 블럭이 없네. 어, 블럭. 전투용 강철, 경화강철, 전투용 강철. 이게 전투용 강철이 무거워가지고, 그리고 전투용 강철이 나한테 또 몇 개 없습니다. 작업을 시작하죠. 일단 비행기의 센터부터 잡고요. 여기가 센터거든. 대칭평면 센터를 잡고 여기서부터 사십오 도, 사십오 도로 밑으로.
몇 칸을 내려와야 할까? 이 정도면 되겠다. 그리고 뒤쪽으로 한 이 정도, 이 정도고, 아, 너무 기나? 아, 너무 긴 거 아니야 이거? 그 다음에 다시 사십오 도. 여기서 올라가고 딱 붙었죠. 그 다음에 이쪽 옆으로 한 칸, 두 칸, 두 칸, 두 칸, 두 칸, 그리고 여기다가 블럭으로 컨트롤. 어? 아이씨, 잘못 붙였다. 두 칸, 그리고 사십오 도, 사십오 도. 밑에 이거 잘못 붙인 거는, 아, 이거 그냥 놔둘까? 음, 왠지 괜찮은데. 그냥 가보자. 이건 또 무슨 소리야? 왜 비와? 그리고 여기서 이게 아니고 이거. 와, 또 한참 돌려야 되겠네. 나 이거 돌리면서 맞추는 게 제일 힘들던데. 어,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니야? 이건가? 음, 이거를, 아, 이거 한번 해보자. <laughs> 그럼 여기는 뭘로? 아니, 여기는 뭘로 채워? 아이, 잘못했네. 이거 아니야. 이거 어쩐지 하기 싫더라.
이거를 경사지게 가는 게 뭐지? 이건가? <laughs> 이씨, 이것도 아니고. 음, 이건가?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 이거다, 이거다, 이거. 하하, 이거다. 그리고 여기는, 여기가 이게 들어가고. 그렇지. 음, 이렇게 가고, 다시 또 똑같은 작업을. 어? 아, 여기가 한 개네. 응? 누군가 접속을 했다. 버벅거리는 거 보니까 누군가 접속을 했어요. 여기, 그리고 여기. 오케이. <laughs> 이거 좀 마음에 안 든다. 에, 또 이게, 응? 홍차님이, 홍차님이 제대로 찝었네. 지금 이 모서리가 겁나 마음에 안 들어요. 너무 툭 튀어나왔어. 이거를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되지? 응?
오호, 오호. 그러면 얘도 지우고 얘도 지우고. 어? 아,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그러면 옆에 여기 지우고 두 개. 기억해야 된다. 이거 지우고 이거 지우고 요거 지우고 요거를 지우고 두 개, 두 개, 두 개. 여기는 삼각형, 삼각형. 그 다음에 여기는 이거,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삼각형, 삼각형. 이제 됐을 거임. 아. 여기다 한국 하나를 더 꺼내. 음, 이런 걸 하나 더 붙이면, 아니면 이거? 다음에 음, 이런 거. 밑에 있는 얘가 조금 밋밋하긴 해요. 조금 밋밋해. 그럼 바깥쪽이 겁나 밋밋한데.
일단 이래놓고 배가 어떻게 좀 채워졌는지 한번 가볼까요? 나, 안 돼. 아, 아, 좀 더 길었어야 되는데. 아, 뭐야 저거. 올, 올챙이 배처럼. 아니, 배를 붙인 건 좋았는데 너무 올챙이 배다. 그리고 밑에 튀어나와 있는 저거. 아, 너무 올챙인데. 여기서 여기서 붙이면 안 되고 한 칸 위에. 어, 한 칸 위에가 안 되네. 여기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거 말고 그냥 여기서 올라갈까? 사십오 도 말고 삼십 도로. 뭐야 이거? 음, 이렇게 삼십 도로 올라가서 이거는, 어? 잠깐 이쪽으로 다닐 수 있는 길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와, 나 이런 길 만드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아이고, 아이고, 좀 나가자. 어, 길을 만들까 이거? <laughs> 다니는 통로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고, 일단 여기를 이렇게 경사로 내려가게. 아이고, 이런 제기랄. 음? 이게 뭐 이런 게 붙었냐 여기? 곰크라님 오셨네. 고향별에서 돌아왔어요. 이거는 그냥 사십오 도? 아유, 고향별에 식량이 많아요? 하하, 식량 챙기러 간다고요? 부자시네. 나는 왔다 갔다 할 그 연료도 없어가지고 잘 못 다니는데 지금 연료 다 떨어져 가고 있는 중인데 이런 얘기 해놓으면 좀 있으면 갖다 주겠지. <laughs> 제가요, 연료가, 연료가 없어서 난 그런데 가지도 못해요. 아이, 부자시네. 얘기를 이렇게 딱 해놓는 거야. 이렇게 하고, 여기는 어떻게 가지? 바로 올리는 게 뭐 없나? 일단 이렇게 이제 여기를 뚫어. 그 옆에 잘못 뚫었다 이거. 수리.
이게 뚫을 때는 양쪽을 다 같이 뚫어줘야 돼서 삭제하는 거는 복사가 안 되더라고요. 삭제하는 것도 복사가 됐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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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를 막어. 이걸 막으면 나 나갈 수 있나? 나가서 막자. 내가 바보가 아니잖아.